겨울 준비 작업 마무리 하느라고 열심히 달린다. 오전에는 농약 뿌리고 오후에는 배추를 뽑아서 두기 위해서 배추 작업을 하러 나왔다. 배추가 크다. 어째 하루하루가 다르게 다 커지는 모습이다. 저게 세 통인가? 세 통인가? 배추가 두 통이 한아름이 맞나 보다. 두 통이 힘든지 한 통씩 뽑아서 옮기고 있다. 와, 배추가 크긴 엄청 크다. 진짜 남편이 잘 키운 농작물 하나는 진짜 진짜 잘 키운다. 먼저 이쪽 줄을 쫙 뽑는다고 했으니까 나도 뽑아줘야 되겠다. 아, 무슨 배추가 저렇게 큰지 모르겠는데 진짜 남편이 한 통씩 든 이유가 있었어. 너무 무거워, 너무. 와, 우선 한 줄만 쫙 했는데 이게 잎사귀도 다 이거 밭에 있는 거 잎사귀도 다 주스라고 하고는 먼저 떠났다. 이게 배추 잎사귀가 밭에 있으면 고자리 병이 생겨서 벌레가 생기기 때문에 남편은 밭에 약을 될 수 있으면 안 치려고 하기 때문에 병이 생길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일일이 제거할 수 있는 건 미리미리 제거를 하면서 농사를 짓고 있다. 아휴, 우리 남편이 또 배추 농사 얼마나 잘했는지 자랑을 해야 하니까 저울을 가지고 와서 찍어보았다. 와, 거의 5kg에 가깝다. 그런데 이거는 큰 것도 아닌데 지금 저 배추들 중에서 이거는 그냥 중간치기인데 5kg에 가깝다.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고 또 찍어봐야겠다.
깔끔하게 딱 잘라서 절일 정도로 정리를 하고 나니까 3.6kg 나온다. 와, 그래도 10kg 절임 배추 할 경우 우리 배추는 두 통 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 소금물에 절였으니 또 무게도 나가고 하니까 말이다. 아, 대박! 감사합니다. 아롱이 다롱이 배추가 아주 큰 거는 저렇게 싹 깔끔하게 정리를 했는데도 4kg가 넘는다. 그렇다고 키가 크지도 않고 통통하니 키는 작으면서 무게감이 나가는 게 아주 배추가 맛있게 생겼다. 그리고 또 맛있다. 지금 김장을 다 해고 이거는 거의 1년 반년 정도 먹을 김치 담아 먹을 배추를 보관하기 위해서 지금 정리를 해 놓고 30포기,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가져가라고 연락을 했으니까 와서 가져갈 수 있도록 또 정리를 해 놓고 있다. 와, 배추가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 잎사귀가 진짜 서울에서 뿐이 아니고 도시에서는 진짜 이 김장 때 쓰레기 나오는 것도 장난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올 겨울 김장은 또 다 끝마칠 수 있고 저장 배추까지 다 마련되었다. 이렇게 다 속까지 싹 해서 정리를 하고, 요게 한 40포기, 우리께 30포기 총 해서 오늘 4kg짜리 아령 80번 운동을 했다. 아, 팔뚝 떨어진다. 아, 이제 이걸 전부 다 우리 복돌이가 싣고 창고방으로 옮기기 위해서 실어주고 있다.
하우스에 놓으면 밤에는 얼고 낮에는 아직 덥고 이래가지고 하우스에 못 놓고 창고로 들어가기로 하고 있다. 이거를 어디다 담아가지고 옮기지? 한 통씩? 아까처럼?
빨간 바구니 있잖아.
빨간 바구니, 동그란 거?
응.
빨간 바구니를 가지러 가야겠다.
그다음에 시장 바구니도.
오, 오, 한 번씩 그냥 끄떡끄떡 거릴 때마다 그냥 불안하다. 오, 운전 솜씨는 좋아. 됐어요. 아유, 오, 오. 아유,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이 벌렁벌렁이다. 최대한 쓰레기가 안 나도록 깔끔하게 줄을 쳐준다. 딱. 이제 마무리. 과연 창고방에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싶다. 가자. 혹시라도 떨어질까봐 저속 운행 중이다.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더니 거의 기어오는 수준이다. 돌릴 때 조심조심. 아, 이젠 트랙터 도사가 됐다. 1년도 안 됐는데. 아, 역시 현장 학습만한 연습이 없는 것 같다. 드디어 무사히 안착. 아유, 마무리도 깔끔하게. 이제 7번은 쉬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였습니다. 약간은 움직이면서 약간은 활동하면서 우리의 굳어지는 근육을 풀어주고 몸을 풀어주고 하면서 조금씩 굳어지는 몸을 힘차게 만들어주면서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